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셨다. 그는 거기서 모든 것을 둘러보신 뒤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열두 제자와 함께 베다니로 나가셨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를 떠나갈 때에 예수께서는 시장하셨다. 멀리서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시 그 나무에 열매가 있을까 하여 가까이 가서 보셨는데 잎사귀 밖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무화과의 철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 나무에게 말씀하셨다. 이제부터 영원히 내게서 열매를 따먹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 아멘. 오늘은 거짓 무화과나무와 참 포도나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다가 보면 가끔씩 벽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어, 제일 첫 번째는 그냥 내용 자체가 어려워서 잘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관련 그 본문에 해당하는 뭐 설교를 듣는다든지 자료를 찾으면서 우리가 그 뜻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부분은 이 부분이 머릿속으로는 이 이야기가 다 이해가 되는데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이 그런 경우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러는지 우리 본문 십이 절, 십삼 절부터 함께 살펴봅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를 떠나갈 때에 배가 고프셔서 멀리서 있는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열매가 있을까 하여 가까이 가셨는데 잎사귀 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무화과의 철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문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갑자기 무화과 나무에게 성을 내시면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무화과가 그냥 철이 아니어서 안 열렸는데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까지 어, 하셨을까 하는 의문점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무화과 나무입니다. 이 일의 발단은 예수님이 배가 고팠던 것에서 시작됩니다. 배가 고팠던 예수님은 요기를 해결할 것이 없을까 둘러보시다가 멀리에 이렇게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있는 것을 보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무엇이 있을까 하여서 나무로 다가가셨습니다. 그런데 잎사귀 외에 먹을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는데 성경에는 무화과 철이 아니었기 때문에 무화과가 열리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무화과가 열리는 철이 아니었기 때문에 당연히 무화과 나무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이 결과에 예수님께서 당황스럽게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부터 영원히 내게서 열매를 따먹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부분이 잘 받아들여지지 않고 예수님이 약간 과도한 어떤 저주를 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계속 조금만 더 읽으면 이십 절에 보면 무화과 나무가 며칠 새 뿌리째 나무 그 말라 버린 것을 제자들이 함께 보게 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너무 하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 예수님 너무 과하신데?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이렇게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 그러니까 어떤 자료가 필요한 부분이 아니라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부분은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 내용만 가지고 파고들면 오히려 잘못된 것으로 빠질 수가 있고, 앞뒤 문맥과 배경, 그러니까 성경의 그 앞뒤 내용이 도대체 무엇인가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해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무화과나무 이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십이 절의 앞부분을 함께 살펴보면요. 즉 십일 절이죠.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신 부분이 그 앞부분입니다. 거기서 모든 것을 둘러보신 뒤에 날이 저물었기 때문에 베다니로 나가셨는데 그때 이 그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 무화과 나무를요. 자, 그럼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라는 말이 나왔는데 그럼 예루살렘에 언제 들어가셨을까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이 입성하셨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를 살펴보면 우리가 잘 아는 종려주일의 기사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어떤 이는 자신의 겉옷을 펴고 어떤 이는 종려나무 가지를 길에 펴서 깔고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하며 모셔드렸습니다. 겉옷이라는 것이요, 지금은 그냥 우리가 겉옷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겉옷이라고 하는 것이 딱 한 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불 대용으로 사용하는 그런 매우 중요하고 비싼 것입니다. 그것을 바닥에 깔았으니까 굉장히 소중한 것을 들여서 예수님을 환영한 그런 모습이 바로 예루살렘의 입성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나가시다가 그 다음 날에 무화과나무에게 저주를 퍼부으셨죠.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성전에 방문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시는 부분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새 번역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루살렘에 들어갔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뜰에서 팔고 사고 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면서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성전 뜰을 가로질러 물건을 나르는 것을 금하셨다.
예수께서는 가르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기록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그곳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 아멘. 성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냐면 성전뜰에서 비둘기를 사고 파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또 물건을 막 나르고 있었죠. 이것이 무엇이 문제이냐? 단순히 상행위를 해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이 영광받아야 할 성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냐면 그 성전에 드리는 제물을 가지고 이제 사기를 치고 있었던 겁니다. 쉽게 말하면. 제가 여러 번 설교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려면 그 레위기에 기록된 대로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와서 바쳐야 되는데 성전에 자기들이 가져오면은 성전에서 무슨 트집을 잡으면서 이거는 흠없는 게 아니라 바칠 수 없다. 어, 이걸 나한테 팔고 내가 돈을 줄 테니까 저쪽에 가서 흠없는 제물을 사라. 제사장이 보증한 흠없는 제물. 그럼 성전 저쪽 구석에서는 흠없는 제물을 팔고 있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어떻게 하냐? 사람들이 가지고 오면 그 제물을 이제 싼 값에 사들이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그 뒤쪽으로 가서 다시 그걸 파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익을 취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전뜰, 가장 조심해야 할 성전뜰에서 물건들을 막 나르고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겁니다. 단순 상행위가 문제가 아니라 제사를 지내는 것을 어떤 명분으로 해서 사람들을 갈취하고 있었던 겁니다. 특별히 비둘기라고 하는 것은 레위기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이 소나 양을 살 수 없어서 그 정도로 재산이 없는 사람이 대신 드리는 게 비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난한 사람들의 돈까지도 갈취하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매우 화가 나셔서 강도의 소굴이다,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강도의 소굴이라고 하는 건 어떤 표현일까요? 여러분, 그 알리바바와 사십인의 도적이라는 이야기 아시죠? 열려라 참깨가 나오는 그 알리바바와 사십인의 도적에서 열려라 참깨하고 그 문을 열면 강도의 소굴, 강도들이 자신의 재산을 갖다 놓는 그곳이 등장을 합니다. 강도들은 도적질, 도적질을 해서 그 소굴에다가 그 금은보화를 쌓아둡니다. 강도의 소굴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계속해서 쌓아둡니다. 무엇을 쌓아둘까요? 죄를 쌓아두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죄를 대속해야 하는 성전이 오히려 죄를 계속 그 앞에 쌓아놓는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예루살렘, 그리고 바로 며칠 후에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 이 예루살렘, 여러분, 이것은 똑같은 예루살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으로 맞아들인 사람들, 마치 예수님을 엄청 잘 섬길 것처럼, 하나님을 잘 섬길 것처럼 왕으로 맞아들인 사람들과 더럽혀진 성전 안에 수많은 사람들 모두 똑같은 예루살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오늘 이 무화과나무 이야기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무화과나무가 상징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무화과나무는 계절, 철이 아니었는데도 잎이 무성했습니다. 철이 아니었다라는 건 애초에 무화과나무가 무성히 잎이 열리고 열매가 맺혀서는 안 되는 때다. 쉽게 말하면 봄인데 하우스도 없는데 사과가 사과나무에 사과꽃이 피고 사과가 막 사과 이파리가 열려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어? 봄인데? 이상하지만 사과가 열렸겠거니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근사하고 멋있어 보이는 무화과 나무였을 것입니다. 이 철이 아닌데도 잎이 무성하니까요. 저는 이 부분이 바로 예수님을 맞이하는 예루살렘 백성들과 겹쳐서 살펴볼 수 있다 생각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입성을 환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때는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수차례 이야기하셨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정확히 인지하지 못할 때였습니다. 아직 그들이 진짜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러 오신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님을 환영할 만큼 때가 무르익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정치적인 구원자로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아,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분이 오셨다라면서 그렇게 맞아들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모셔드린 예루살렘 성에서 예수님께서 마주치셔야 했던 현실은 바로 강도의 소굴처럼 죄가 가득 쌓여있는 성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죄를 해결하러 오신지 모르기 때문에 받아들여, 맞아, 맞아들였으면서도 그 성전에는 죄가 가득하셨던 것입니다. 그 죄 때문에 불과 며칠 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하는데도 말입니다. 겉으로는 잎이 무성해서 혹 열매가 있을까 기대하게 했던 무화과 나무가 실제로는 그 안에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겉으로는 예수님을 환영하고 세상에 없을 것 같은 찬양을 했던 예루살렘 백성들이 실제로는 그 안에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은 바로 며칠 후에 돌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데 앞장서는 사람들이 됩니다. 바라바가 아니라 예수를 죽여라, 바라바를 놓아주라 외치는 군중들이 되어버립니다.
바로 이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허상으로 가득 찬 예루살렘 백성들의 모습을 지적하시면서 실상이 없는 믿음, 우리가 야고보서에서 살펴본 행함이 없는 믿음을 책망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지점은 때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철이 되지 않은 나무는 굳이 잎사귀가 풍성하게 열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철이, 열매가 열릴 철이 되지 않았는데 잎이 무성하게 이렇게 쫙 멋지게 되어져 있는 나무가 어디 있겠습니까? 풍성하게 열려서는 안 되는 것이 당시 그 시절에 그 계절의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찬가지로 무화과 나무처럼 실상은 아니면서 우리의 믿음을 포장할 때가 참으로 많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지나가는 사람들 혹은 어떤 사람들에게 보게 하려고 우리의 신앙을 멋있게 포장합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에 많은 종교 지도자들, 어, 특별히 바리새인들, 진정한 마음이 담기지 않고 겉으로만 멋진 신앙인인 척하면서 조금 부족해 보이는 사람들을 깔보고 배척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외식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 살펴보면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는 몇몇 사람, 외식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면서 남을 멸시하는 것이죠. 내가 의로운 건 좋은데, 예수님을 통해서 의로워지는 건 좋은데 남을 멸시하는 데까지 나아갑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 살펴보면 기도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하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외식은요, 하나님으로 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것을 막는 아주 큰 그런 장애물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보이려 하지 않고 사람 앞에 보이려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사람 앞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외식을 일삼다 보면 그것이 자기의 실상인 줄로 착각하게 됩니다. 실상은 아직 때가 아닌 무화과 나무인데 스스로가 열매가 곧 맺힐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정직하게 돌아보는 것을 막습니다. 하나님을 대면했을 때 신을 벗고 엎드려서 정직하게 대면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평소에 자기가 실천하거나 중요하게 생각하지도 않는 것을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 읊조리는 그런 사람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에는 오늘 이 무화과나무의 사건을 떠올리게 하는 비유가 하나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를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는데 열매를 얻을까 해서 왔지만 열매를 얻지 못했다.
그러니까 포도원지기가 내가 세 번이나 삼 년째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까 하고 왔지만 열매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찍어버려라. 무엇 때문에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세 해나 열매를 얻을까 하여 왔다가 열매를 본 적이 없는 무화과 나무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주인은 찍어버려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포도원지기가 한 번만 더 그냥 두십시오. 여기 세 번째 사해나 예루살렘을 방문했다는 것이 무슨, 이 포도원을 방문했다는 것이 무슨 의미냐면 예루살렘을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가셨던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에 결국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지만 여러분, 마찬가지로 반복되는 외식은 계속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 열린 것이 있나 보러 왔다가 결국 헛걸음을 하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야기하는 야고보서의 메시지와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도 아닌데 때인 것처럼 우리 스스로를 꾸미지 마십시오. 그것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아서 그 실상이 드러나는 날에 다 말라버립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 하나 있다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정직한 것입니다. 나의 직분 때문에, 나의 상황 때문에, 나의 체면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정직한 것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뭐가 중요합니까? 자존심이. 우리 주님도 십자가 위에서 존귀하신 분께서 온갖 조롱과 핍박을 당하셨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까지 스스로를 꾸미고 숨겨야만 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외식하지 않고, 그래서 열매 없는 나무가 되지 않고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는 유일한 길 한 가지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우리가 새 번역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그것은 마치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다. 내가 너희에게 이러한 말을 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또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아멘. 여러분, 여기 살펴보면 사람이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으면 열매를 맺게 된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머물러 있는가? 내 계명을 지키면 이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계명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여러분, 우리가 열매를 맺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열매를 맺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거짓 무화과나무처럼 잎만 무성하고 열매 없는 그런 나무가 아니라 포도나무 가지, 열매가 많이 열린 포도나무 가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없는 믿음. 그리스도인으로 자처하지만 그 내부에는 세상의 것으로 가득 찬 무화과 나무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가진 것이 없어 보이고 사람들이 볼 땐 초라하고 우스웠지만 예수님께서 보셨을 때 그 어느 누구보다 귀하다 말씀하셨던 그 두 렙돈 헌금한 과부처럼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며 인간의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 마음에 합한 인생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 좋은 것, 더 비싼 것, 더 아름다운 것, 더 멋있는 것 드리지 못해서 죄송한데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줄로 이 시간 믿고 큰 위로를 받습니다. 자꾸만 우리는 세상의 습관처럼 교회 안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자꾸만 나를 꾸며내고 멋있게 보이게 하려고 하고 곧 열매가 맺힐 것처럼 보이게 하는 데 익숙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겸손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잎만 풍성한 무화과 나무가 아니라 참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많이 맺는 가지 같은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예수님께서 시장하여 찾으실 때에 열매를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나와 드리는 모든 기도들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뜻대로 우리 인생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은혜, 귀한 축복을 오늘의 우리의 일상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여 믿습니다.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